이곳 원창리 13호는 임시정부에서 임시의정원 의원을 지냈던 독립운동가 김해산 선생의 집입니다. 1932년 4월 29일 윤봉길 의사의 홍커우 일거일 아침에 김구 선생과 마지막 아침 식사를 했던 곳이기도 하지요. 바로 이곳에서 김구 선생과 윤봉길 의사의 시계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김구와 아침 식사를 하고 자신의 시계를 그에게 맡깁니다. 그는 "선생님, 이 시계는 6원을 주고 산 것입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시계는 2원짜리입니다. 저는 이제 이 시계를 쓸 시간이 별로 없으니 이 시계는 선생님이 가지고 있어주세요." 라는 말을 남기고 행사에 참석하러 갑니다.
황푸구 문물보호 단위로 지정된 원창리 골목은 낡은 주택이 다닥다닥 붙어 여러 가구가 모여 살고 있습니다. 골목에 들어가 보면 바로 오른쪽 옆집 대문 앞에 원창리 13호 주소와 함께 김해산 거주지라는 한글 현판이 있습니다. 2020년 8월 상하이 한국학교 소속 대한민국 청소년 외교단 동아리가 붙인 것입니다. 학생들이 상해의 독립유적지를 기리고자 상해시 황푸 정부를 설득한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현재 실제 사람이 살고 있어 내부에 들어갈 수는 없지만 김해산 선생의 집 앞에서 김구 선생과 윤봉길 의사의 마지막 인사를 상상해보며 독립을 향한 숭고한 정신을 다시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